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안녕하세요, 신생입니다. 일단 사건부터 말씀드리자면 제 지인분이 공개 카카오톡 방에서 현금 거래를 하다가 아일랜드 돈 약 십오억 정도 사기를 당하셨습니다. 네, 일단 현금 거래를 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될 수 있긴 하지만 이와 같은 사기를 다른 분이 또 당하시기 전에 범인을 잡아서 검거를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이런 영상을 계획했습니다. 일단 증거 자료는 피해자에게 건네받았고요. 카카오톡 방에서 먼저 아이템을 건네는데 기프트 카드를 못 받고 바로 차단을 당하신 상태라고 합니다. 솔직히 거래 방식이 너무 허술하긴 해요. 예, 중간에 중개 거래인이 있었더라면 조금 더 안전하게 거래하지 않았을까 네, 싶어요. 그래도 현금 거래는 위험하니까 예, 되도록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피해자는 사기를 당한 후에 사기꾼 아일랜드 섬에 찾아가서 왜 사기치셨냐, 아이템을 돌려달라고 발언을 했지만 정작 사기꾼은 난 사기를 안 쳤다, 증거 자료가 있다며 난 사기를 친 적이 없다라고 주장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사기꾼이 피해자에게서 자꾸만 도망을 간답니다. 네, 이렇게 저에게 피해자가 제보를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피해자에게서 사기꾼은 아일랜드 섬 코드를 우연히 받았는데 제가 오늘 찾아가 봤어요. 예, 그 코드를 타고 한번 찾아가 봤는데 뻔뻔하게 프로서버를 열고 있었습니다. 예, 그냥 프로서버가 아니라 이벤트까지 진행을 하고 있었어요. <laughs> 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 아, 그래서 오늘 이 사기꾼에게 한번 참교육을 해볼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아, 맞네. 이분 맞네. 이 방장분 맞네. 이분 맞네. 약간 빌드 해준다는 식으로 약간 조금 유도를 해볼까요? 예. 눔님, 혹시 여기에 제가 건축 좀 해봐도 되겠습니까? 지금 시청자분 탐방에서 건축 해드리는데 가능할까요? 아이고. 아, 제가 지금 섬에 왔거든요? 이거, 이거, 근데 이거 친구 추가 받아도 뭐, 아이피 따인 거나, 뭐 그, 따인다거나 뭐 그런 건 없죠?
네. 그렇게 되지는 않은데 그냥 사기만 치고 튄 거예요. 네.
아, 그래요?
사기 금액이 디브이랑 피씨 트로피랑 그리고서 수박씨 그리고서 다른 것 키눈, 뚱눈 등등 엄청 많아요.
예. 예.
아 저걸 어떻게 할까 고민 중인데.
저 지금 빌드 받았거든요? 그래서 지금 제가 용암 백육십오 개를 가져왔어요. 이 서버에,
아니 테러에서 그게 되는 게 아니라 저희 아이템을 복구받는 게 제일 우선이라 피해 금액이 너무 커요.
음. 근데 이분한테 지금 물어봤자 뭐 그게 없으니까.
일단은 이 친구의 아이템을 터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<clears throat>
이 친구 아이템 뭐 있어? 어디 있는데?
예 있는 것도 없긴 한데 아 이거
뭐 있는 게 또 없는데 지금 뭐 가지고 있는 게 또 없어가지고 사실 서버를 지금 터트려버리는 게 낫지 않을까.
잠깐만요. 지금 그 사기 당한 애 좀 데려와도 돼요?
어, 예, 다 데, 데려오세요 그러면. 데려오셔가지고 한번 말을 한번 해보세요 일단.
그럼 바로 킥될걸요? 저도 해 봤는데.
바로 도망가요?
네, 바로 도망가요.
아, 데려와봐요 그럼 일단. 다 도망가기 전에 용암 깔아버릴게.
그냥 사기를 모르는 사람들한테 두 번을 연속으로 치고서 삼 일 동안 잠수 타다가 '아 이제 이때쯤이면은 괜찮아지었 졌겠다.'
음.
생각하고서 돌아온 거죠. 흔한 사기 방식이에요. 진짜 흔해요 이게. 아 진짜 이거 잡으면요 제가 보상은 두둑하게 드리겠습니다.
아니 보상을 원하는 게 아니라, 아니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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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까. 근데 나 지금,
심하게 사기를 당해 아 제가 대신 얘기해 봐도 됨? 쟤랑?
응?
제 제가 쟤랑 대신 대신 한번 얘기해 봐도 됨?
누구요? 눔님이요?
예.
왜 사기쳤냐고?
예. 한번.
여쭤보시죠.
야 쟤 싹 무시한다니깐요. 말 자체를 안 하잖아.
눔님 사기치셨어요? 당사자를 데려와야 돼. 제가 저한테 사기쳐놓고. 맞아? 아, 당사자를 데려와야 할 것 같은데? 아, 뭐 당사자 뭐해? 나가셨짠? 나가셨짠이란데요?
아 제가 쳤다고 주장하자 하는 거죠.
아, 이거 어쩔 수 없다. 용암으로 참교육할까? 이거 서버 터뜨릴까? 아, 어쩔 수 없잖아.
싹 가능.
증거까지 다 나왔는데 명백한데.
오우 야. 오우 야 용암. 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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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렉.
원래 이게 너무 심한데? 와, 렉 뭐야? 눔님 왜 사기쳤어요? 왜 돈을 그렇게 사기쳤어? 증거 다 있는데 왜 그랬어? 증거를 이미 다 건네 받았습니다. 카카오톡 거래한 사진 다 있습니다. 눔님. 뭐야, 일 친개가 뭐야? 한 번 친 게? 한 번 사기친 게? 그거야?
예? 예. 한 번 사기 쳤다고 말하는 거예요.
와, 한 번, 한, 한 번 사기쳤는데 왜 그러냐고?
당당하죠? <laughs>
야, 그 금액이 지금 걔도 주면 준다고요. 근데 그분은 이미 아이템을 줬잖아요, 블루님은.
아니 그니까 네.
와,
저희는 그리고 사기 친 적도 없고 쟤가 사기를 쳤다고 말하는데
<laughs> 뻔뻔하다 진짜. 근데 용암 다 치웠네 이 친구. 아이, 컴퓨터가 좋네. 아이, 용암 더 깔아야 하는데. 뭐 계속 발언해봤자 저 친구가 더 불리하지 않을까 싶네요. 한 번 사기친 게 지금, 아니 결국 사기쳤다는 걸 인정했잖아.
아 빠르게 사과하면 좋을 텐데.
그 눔님 사기 치신 거 돌려주세요 빨리. 본인이 사기치신 거 아까 인정하셨고요. 그러니 아이템을 돌려주시던가. 디비밖에 없는데 그거 돌려주세요 빨리.
아 통쾌하다 진짜. 너무 감사해요. 받으면 진짜 너무 좋은데.
디브이랑 뚱룸이라도 주세요.
받았다.
디브이 줬다고요? 디브이만 받았다고?
네.
아직 디브이면 사분의 십 밖에 안 받았어요. 나머지 육분의 십도 돌려주세요.
하이달 두 개, 뚝눈 두 개, 키눈 두 개, 해적검, 용광 열 개, 스글 열다섯 개.
잠깐만, 토템 업글 돼 있나 이거?
거짓말 안 치고 여기 있는 거 다 가져가도 부족할걸요? <laughs>
<laughs> 이거 지금 삼 대 일로 다구리 당하고 있는데? 아, 불쌍해. 야, 이 정도면은, 아, 뭐, 사, 사, 아, 사기쳤으니까 이거는 뭐.
와, 디브이 줬다고 박제를 면함? 와.
와, 이게 서버 터, 도망갔어?
<laughs> 탈주팀. <laughs>
와, 이렇게 도망갔다고? 디브이 하나만 지금 갖고 도망갔다고? 나머지 육억은 지금 어디 갔어? 뭐 그래도 디브이 하나 받아, 받은 게 어디야? 맞죠? 디브이 받았죠?
그쵸, 디브이는 받았죠. 이, 이 정도.
어, 다행이다. 그래도 디브이 하나 받아서 다행이네.
여러분, 사기는 치지 맙시다. 솔직하게. 사기는 왜 쳐요? 아이, 치면 안 되지. <laughs> 너무하잖아.
그, 그분한테 꼭 돌려주세요.
네.
예, 해적검이랑 디브이 꼭 돌려주세요. 나 해적검 어딨냐? 이거랑 디브이 꼭 돌려주세요. 영상 촬영이 끝난 지금 닉네임을 바꾸셨더라고요. 예, 뜻은 여러분이 더 잘 아실 거라 믿습니다. 귀엽네요. 네, 영상 보시고 있으려나 모르겠지만 사기꾼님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가니까 꼭 착하게 사실 바라겠습니다.
I've become so numb, can't feel you there. Become so tired, so much more aware.